자, 오늘 함께 알아볼 내용 HSK 4급 독해 2부분 문제입니다. 자, 요 문제는요, A, B, C 세 가지 문장을 알맞은 순서로 배열해 주시면 되는 문제예요. 풀어볼 건데 30초 안에 푸세요. 연습이잖아요. 그렇죠? 연습이니까 30초 안에 풀고 여러분들 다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영상 멈추고 풀어보세요. 시작. 자, 시작하죠. <laughs> 봅시다. A, B, C 세 가지 문장이 있습니다. A 먼저 보도록 할게요. 我儿子的个子长得非常快. 내 아들의 키는 아주 빠르게 자랐다. B. 今年春天就有很多不能穿了. 올해 봄에 바로 有 생겼다. 很多不能穿了. 아주 많은 못 입는 것들이. 了 체크하시고요. 다음 C. 去年春天打折的时候，我给他买了几件衣服. 작년 봄 세일할 때 나는 그에게 사주었다. 몇 벌의 옷을. 他 체크하시고 衣服 체크하시고. 자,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우선 A 먼저 봅시다. 자, 我儿子的个子. 내 아들의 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거. 일단 내 아들이라는 거. 내 아들. 내 아들이 키가 아주 빠르게 자랐다 라는 정보가 있습니다. 다음 뒤에 B, C는 뭐예요? 작년하고 올해하고 비교하고 있죠. 됐나요? 작년하고 올해하고 비교하고 있고 B에 지금 우리가 체크한 거 생겼다. 자, 마지막에 이 了가 동태조사다라고 해서 완료다 이러시면 안 돼요. 새로운 상황의 출현을 나타냅니다. 변화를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올해 봄에 很多不能穿了 못 입는 게 많이 생겼다. 원래 입을 수 있었는데 못 입는 게 많이 생겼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다음 C. 작년 봄에 세일할 때 나는 그에게 몇 벌의 옷을 사주었다. 자, 여기서 그가 나와 있는데 여기서 그가 가리키는 게 누구예요? 我儿子죠. 되나요? 그러면은 A, C 순서를 배열을 한다 했을 때 A가 무조건 앞에 와야겠죠. 그럼 일단 A, C는 알겠어요. 자, 다음 이제 B를 놔야 되는데 우리 B에 보시면 不能穿 뭘 입는지 내용이 없어요. 그러면 C 보면 되겠네요. 작년에 세일했을 때 그에게 옷을 사주었고 올해 못 입게 되었다라는 순으로 배열을 해주시면 됩니다. 답은 A, C, B. 내 아들의 키는 너무 빠르게 자랐습니다. 작년 봄 세일할 때 그에게 사주었습니다. 몇 벌의 옷을 사주었는데요. 올해 아주 많이 못 입게 되었어요. 되나요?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답을 A, C, B로 해주시면 됩니다.
되나요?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내면 여러분 아쉽죠? 그쵸? 자, A에 我儿子的个子가 없어지고 그냥 他가 나왔습니다. 그냥 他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시 대명사가 他, 他, A와 C에 각각 있습니다. 자, 이랬을 때 C의 他가 소용이 없어졌어요. 이 C에 있는 他를 가지고 A와 C를 배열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냐? 우리 답은 A, C, B인데 순서를 바꾸는 거예요. 막 여기 있는 A를 뒤로 보냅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냐? 작년 봄에 세일할 때 나는 그에게 몇 벌의 옷을 사주었고요. 올해 봄에 바로 못 입는 것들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자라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왜냐하면을 집어넣어서 막 문장을 배열합니다. 자, 근데 왜냐하면 이런 말은요. 왜냐하면은 반드시 지표가 있어요. 是因为 같은 애들. 이런 애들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이게 없고 그냥 A, B, C의 문장의 논리관계를 따지면서 그냥 왜냐하면을 집어넣어서 문제를 푼다. 그러면 그 문제는 틀려요. 是因为가 있다. 만약에 是因为他长得非常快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면 C, B, A가 됩니다. 근데 지금 없죠? 그러면 원인, 결과 순으로 하셔야 돼요. 원인, 결과. 여기서 지금 원인이 뭐예요? 그가 빨리 자라서. 그가 빨리 자라서 작년 봄에 샀던 옷이 올해 안 맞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죠. 뭐 때문에, 그래서 뭐 하다 순으로 배열을 해주셔야 됩니다. 되나요? 자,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4급 독해 2부분 풀 때 약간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 더 알찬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